미성년자인 저는 저보다 나이가 20살 많은 시인에게 성희롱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. 여자 맛도 알아야지 와 같은 말을 덧붙이셨습니다. B가 박진성 시인임을 밝힙니다. 1년 전 어느 날 한 여성이 성희롱을 당했다는 트윗을 올렸습니다. 미성년자인 문학지망생을 성희롱했다고 지목된 건 박진성 시인. 2014년 동료들이 뽑은 올해의 젊은 시인상, 2015년 시작 작품상을 받은 촉망받는 시인입니다. 그의 성희롱 폭로 트윗은 여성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. 이후 비슷한 글이 잇따라 올라왔습니다. 한 여성은 자의적이지 않은 성관계를 했다며 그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폭로까지 나왔습니다.
시인뿐만 아니라 남자가 판치고 주름잡는 곳은 어딜 가나 있는 현상인 듯. 다 뿌리 뽑아야 돼. 이건 빙산의 일각이야. 이제 더 터질 거야. 문단 더러워. 예술이라고 착각해버리는 한남들 짓이지 뭐.
사실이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마녀사냥이 시작됐고 온라인에서 박진성 시인은 이미 강간범이 되었습니다. 살인범도 사진과 실명이 가려지지만 박진성 시인은 한 미디어의 최초 보도에서 사진과 실명이 그대로 노출됐습니다.
동네 창피하다. 이사를 가라. 신문사에서 얼굴과 실명을 공개할 정도면 내 아들은 성범죄자가 확실하다.
박진성 시인은 물론 가족까지, 사회생활은 물론 일상생활도 불가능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출판사는 출간 예정인 그의 책 4권을 계약 해지했고 출간될 시집은 출고 정지했습니다. 트위터 폭로 뒤 고작 일주일 사이 벌어진 일입니다. 시가 저의 전부인데 사람들이 더 이상 제 글을 읽지 않고 책을 낼 수 없게 돼 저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박진성 시인은 낮에는 외출조차 할 수 없는 신세가 됐습니다. 사건은 1년 지난 뒤에야 진실을 드러냈습니다. 성폭행이 아니라 동의하에 이뤄진 성관계였고 여성이 허위로 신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성희롱 폭로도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허위로 밝혀진 뒤 이 여성은 시인에게 무고소송을 하지 말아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. 촉망받던 시인이 성범죄자로 낙인 찍힌 데 걸린 시간은 겨우 일주일. 그러나 누명을 벗는 데 걸린 시간은 1년. 어머니가 우신다. 아버지도 우신다. 동생도 전화를 해서 운다. 나는 멍하게 앉아서, 그냥 멍하게 앉아서, 늙은 개의 눈두덩이나 쓰다듬으면서. 그는 체념한 듯 무혐의 처분을 받은 뒤 짧은 시를 썼습니다. 아직도 그를 성범죄자로 기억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. 그가 받은 고통, 앞으로도 받을 고통, 대체 어떻게, 누가 보상할 수 있을까요?